구독하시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황제가 침상 위에서 죽어가고 있었다. 그런데 누군가는 그 침상 밑에서 미소를 짓고 있었다. 왜 아무도 서태후의 손을 기록하지 않았을까? 천팔백육십일 년 자금성. 함풍제가 마지막 숨을 몰아쉬던 그날 밤, 궁궐복도 어딘가에서 발소리가 멈췄다. 스물여섯 살 여인, 서태후. 그녀의 눈빛은 슬픔이 아니라 계산으로 가득했다. 황제의 죽음이 끝이 아니라 시작임을 그녀만 알고 있었다. 황제가 눈을 감는 순간 중국 역사상 가장 긴 여성 통치가 시작됐다. 사십팔 년, 두 명의 황제를 꼭두각시로 만들고 제국을 손아귀에 넣은 여인. 그녀는 어떻게 황실의 후궁에서 제국의 실권자가 됐을까? 당신이라면 상상할 수 있겠는가? 황제의 첩이 황제보다 강해지는 순간을, 아들이 어머니 앞에서 고개를 숙여야 하는 굴욕을, 조카가 고모 앞에서 목숨을 구걸해야 하는 공포를, 이 모든 것이 십구 세기 중국에서 실제로 벌어졌다. 서태후라는 이름 아래 그녀의 손이 닿는 곳마다 황제가 쓰러졌다. 우연일까? 필연일까? 함풍제, 동치제, 광서제, 세 명의 황제가 그녀의 시대를 거치며 죽어갔다. 누군가는 자연사라 불렀지만 누군가는 입을 다물었다. 에. 말하는 순간 자신도 죽기 때문이다. 천팔백삼십오 년 서태후는 만주족 하급관리의 딸로 태어났다. 이름은 예허나라 씨. 아름다움도 평범했고 가문도 화려하지 않았다. 궁에 들어간 건 열여섯 살, 수천 명 후궁 중 하나였을 뿐이다. 그런데 오 년 뒤 그녀는 황제의 아들을 낳았다. 유일한 아들. 그 순간 모든 게 바뀌었다. 함풍제는 약했다. 몸도, 마음도, 통치력도. 태평천국의 난으로 제국은 무너지고 있었고 영국 프랑스 연합군은 베이징을 향해 진군 중이었다. 황제는 도망쳤다. 열하로. 서태후도 함께였다. 그곳에서 함풍제는 아편과 술에 빠져 죽어갔다. 서른한 살. 너무 젊은 죽음이었다. 황제가 죽기 직전 그는 여덟 명의 대신을 불렀다. 고명대신, 어린 황태자를 보필하라는 유조였다. 서태후는 그 방 밖에 서 있었다. 귀를 기울였다. 누가 권력을 잡을지, 누가 자신을 제거할지 계산했다. 함풍제는 두 개의 도장을 남겼다. 하나는 어린 황제에게, 하나는 두 황후에게. 서태후는 후궁 출신이었지만 아들 때문에 황태후 지위를 얻었다. 그러나 진짜 황후는 따로 있었다. 동태후, 함풍제의 정실 부인. 두 여인은 손을 잡았다. 표면적으로는 함께 수렴청정을 시작했다. 동태후가 온화하고 소극적이었다면 서태후는 냉정하고 공격적이었다.
권력의 진짜 주인이 누구인지는 시간 문제였다. 여덟 명의 고명대신은 방해물이었다. 그들은 두 황태후를 무시했다. 여자가 정치에 관여하는 건 청나라 조상의 법도에 어긋난다고 주장했다. 서태후는 웃었다. 겉으로만, 속으로는 칼을 갈았다. 함풍제가 죽은 지 사십구 일 만에 서태후는 움직였다. 쿠데타였다. 신유정변. 천팔백육십일 년 십일월. 서태후는 함풍제의 이복동생 공친왕과 손을 잡았다. 공친왕은 군사력을 가졌고 서태후는 명분을 가졌다. 여덟 명의 대신은 하루아침에 체포됐다. 두 명은 목이 잘렸고 한 명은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나머지는 유배됐다. 사십구 일. 그 짧은 시간 동안 서태후는 제국의 실권자가 됐다. 그녀의 첫 번째 꼭두각시는 자신의 아들이었다. 동치제, 여섯 살. 황제라는 이름만 있었을 뿐 결정권은 없었다. 서태후는 발 뒤 커튼 뒤에서 정사를 봤다. 수렴청정. 황제는 앞에 앉았지만 목소리는 뒤에서 나왔다. 대신들은 황제를 보며 말했지만 귀는 커튼 뒤를 향했다. 동치제는 자랐다. 열일곱 살이 되자 친정을 시작하고 싶어 했다. 어머니의 그늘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서태후는 허락했다. 표면적으로는. 그러나 동치제가 내린 모든 결정은 다음날 뒤집혔다. 황제는 좌절했다. 궁 밖으로 나가 술과 여자에 빠졌다. 열아홉 살에 천연두에 걸렸다. 아니, 공식 기록은 천연두였다. 어떤 기록은 매독이라 했다. 진실은 어느 쪽일까? 동치제가 죽던 날 밤, 서태후는 눈물 한 방울 흘리지 않았다. 대신 다음 황제를 골랐다. 자신의 조카, 광서제, 네 살, 어린아이였다. 왜 하필 네 살짜리를? 이유는 간단했다. 통제가 쉽기 때문이다. 광서제는 불행했다. 태어나면서부터 황제였지만 한 번도 황제답지 못했다. 서태후는 그를 자금성 안에 가뒀다. 친구도, 스승도, 자유도 없었다. 오직 명령만 있었다. 고모의 명령. 광서제가 자라자 변화를 꿈꿨다. 천팔백구십팔 년 무술변법, 백일 유신. 광서제는 강유위, 양계초 같은 개혁파 지식인들과 손잡았다. 청나라를 근대화하려 했다. 교육개혁, 군사개혁, 행정개혁, 백 가지가 넘는 칙령이 쏟아졌다. 백 일 동안 서태후는 지켜봤다. 차갑게 조카가 자신의 권력을 위협하는 순간까지. 그리고 움직였다.
무술정변. 천팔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광서제는 유폐됐다. 자금성 안 작은 섬 영대. 그곳에서 십 년을 갇혀 지냈다. 변법은 실패했다. 개혁파는 처형당하거나 도망쳤다. 강유위와 양계초는 일본으로 망명했다. 담사동은 목이 잘렸다. 서태후는 다시 권력을 쥐었다. 그 후 서태후는 더 과감해졌다. 의화단을 지원했다. 외국인을 몰아내자는 광신도 집단. 천구백 년 의화단의 난. 베이징 주재 외국 공관이 포위됐다. 여덟 개국 연합군이 출동했다. 청나라는 또 패배했다. 서태후는 또 도망쳤다. 시안으로. 광서제도 끌고 갔다. 감옥은 움직였지만 여전히 감옥이었다. 베이징이 함락되자 서태후는 협상했다. 엄청난 배상금을 약속했다. 은 사억 오천만 냥, 삼십구 년 분할 상환, 이자까지 포함하면 십억 냥이 넘었다. 청나라는 사실상 파산했다. 그러나 서태후는 살아남았다. 권력도 유지했다. 천구백팔 년 십일월 십사일 광서제가 죽었다. 서른여덟 살. 감옥에서. 공식 사인은 병사. 그러나 이천팔 년 과학적 조사 결과 광서제의 머리카락과 옷에서 비소가 검출됐다. 치사량의 이천 배. 독살이었다. 누가? 서태후 외에 누가 있겠는가? 더 충격적인 건 타이밍이다. 광서제가 죽은 다음 날 서태후도 죽었다. 십일월 십오일. 하루 차이. 우연? 절대 아니다. 서태후는 자신이 죽기 전에 광서제를 먼저 죽였다. 에. 자신이 죽은 후 광서제가 복수할까봐 죽어서도 권력을 놓지 않았다. 서태후는 마지막 황제도 골랐다. 푸이, 세 살. 광서제의 조카이자 자신의 친척, 청나라 마지막 황제. 천구백십이 년 푸이는 퇴위했다. 청나라는 끝났다. 이백육십팔 년 역사가 무너졌다. 그러나 당신이라면 이렇게 물을 수 있다. 서태후는 악인인가? 생존자인가? 그녀는 여자라는 이유로 권력에서 배제될 뻔했다. 아들이 없었다면 후궁으로 늙어 죽었을 것이다. 청나라 법도는 여성이 정치하는 걸 금지했다. 그러나 그녀는 그 법도를 깼다. 사십팔 년 동안 통치했다. 남성 황제들보다 오래. 서태후의 손에는 피가 묻어 있었다. 개혁을 막았고 의화단을 지원했고 광서제를 독살했다.
청나라 멸망의 책임 중 상당 부분은 그녀에게 있다. 그러나 동시에 그녀는 양무운동을 지원했다. 근대식 해군과 공장을 세웠다. 신정개혁도 추진했다. 너무 늦었지만 역설이다. 서태후는 보수주의자였지만 여성 통치자로서는 급진적이었다. 전통을 지키려 했지만 자신은 전통을 가장 크게 위반했다. 황제를 꼭두각시로 만들었지만 제국이 무너지는 걸 막지 못했다. 천구백팔 년 십일월 십오일 서태후는 칠십삼 세로 죽었다. 임종 직전 그녀는 말했다고 전해진다. 여자가 정치를 해서는 안 된다. 아이러니다. 사십팔 년 동안 정치를 한 여자가 마지막 순간에 남긴 말. 위선인가? 후회인가? 아니면 다음 세대를 향한 경고였을까? 서태후의 무덤은 자금성 동쪽 청동릉에 있다. 화려했다. 황제보다 더. 그러나 천구백이십팔 년 군벌 손전방의 부하들이 무덤을 도굴했다. 관을 열었고 시신을 바닥에 내던졌다. 보물을 훔쳤다. 서태후는 죽어서도 굴욕을 당했다. 중국인들은 서태후를 어떻게 기억할까? 악녀, 역걸, 희생자, 가해자. 정답은 없다. 그녀는 너무 복잡하고 모순적이고 인간적이다. 한 가지 확실한 건 서태후 없이는 청나라 말기 역사를 이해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녀는 시대의 산물이자 시대를 만든 장본인이었다. 여성이라는 이유로 억압받았지만 여성이라는 무기로 권력을 잡았다. 황제보다 강했지만 제국을 구하지는 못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평가하시겠습니까? 서태후는 피해자였을까? 가해자였을까? 시대가 그녀를 만들었을까? 그녀가 시대를 망쳤을까? 역사는 승자의 기록이라지만 서태후의 경우는 패자의 기록이기도 하다. 청나라는 그녀의 통치 직후 무너졌다. 그래서 모든 비난이 그녀에게 쏟아졌다. 만약 청나라가 살아남았다면 그녀는 영웅으로 기록됐을까? 우리는 지금도 서태후 같은 인물을 만난다. 권력을 위해 모든 걸 희생하는 사람, 자식마저 이용하는 사람, 죽는 순간까지 손을 놓지 않는 사람. 그들은 악인인가? 생존자인가? 서태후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질문은 남았다. 권력은 사람을 망치는가? 아니면 본성을 드러내는가? 서태후는 원래 냉혹했을까? 아니면 권력이 그녀를 냉혹하게 만들었을까? 자금성 어딘가에 서태후가 앉았던 용상이 아직 남아있다. 황금빛으로 빛난다. 관광객들은 사진을 찍는다.
그러나 그 용상에 앉았던 여인의 손이 얼마나 차갑고 무거웠는지는 아무도 느끼지 못한다. 한 가지 더 당신에게 묻고 싶다. 만약 서태후가 남자로 태어났다면 그녀는 여전히 악인으로 기억됐을까? 아니면 강력한 통치자로 칭송받았을까? 역사는 여성 권력자에게 더 가혹하다. 클레오파트라, 측천무후, 서태후 모두 팜므파탈로 그려진다. 남성 황제들의 잔인함은 카리스마로 포장되지만 서태후는 죽기 전 궁녀에게 말했다고 한다. 내가 남자였다면 중국을 구했을 것이다. 자신감일까? 착각일까? 그녀는 정말 중국을 구할 수 있었을까? 아니면 성별과 무관하게 그녀의 선택 자체가 문제였을까? 우리는 알 수 없다. 역사의 가정은 없으니까. 그러나 한 가지는 확실하다. 서태후는 자신의 시대를 지배했다. 여자의 몸으로, 후궁의 신분으로 사십팔 년 동안 두 명의 황제를 꼭두각시로 만들고 한 명을 독살하고 제국을 손아귀에 넣었다. 그녀의 얼굴을 본 적 있는가? 사진이 몇 장 남아있다. 늙은 여인이다. 주름지고 무표정하고 차갑다. 그러나 눈빛만은 살아있다. 날카롭고 계산적이고 여전히 권력을 놓지 않으려는 집착이 가득하다. 서태후는 죽었다. 백십오 년 전에. 그러나 그녀가 던진 질문은 여전히 살아있다. 권력이란 무엇인가? 여성 리더십이란 무엇인가? 생존과 야망의 경계는 어디인가? 당신은 이 질문에 답할 수 있는가? 아직 못 찾았다면 댓글로 남겨보라. 서태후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악녀인지, 생존자인지, 아니면 둘 다인지, 그리고 영상 속에 숨겨둔 두 개의 단서를 찾았는가? 첫 번째는 광서제의 죽음과 관련이 있다. 두 번째는 서태후가 마지막으로 한 말과 관련이 있다. 찾았다면 시간대를 댓글로 남겨보라. 정답자에게는 다음 영상에서 특별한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겠다. 다음 이야기는 더 충격적이다. 서태후와 동시대를 산 또 다른 여성 권력자, 일본의 메이지 천황 뒤에 숨은 여인. 그녀 역시 황제를 조종했다. 어떻게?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역사는 반복된다. 권력은 여전히 누군가를 유혹하고 누군가를 망친다. 서태후의 이야기는 끝났지만 권력의 이야기는 계속된다. 지금.
이 순간에도 당신 옆에도 작은 서태후가 있을 수 있다. 권력을 향한 욕망, 통제하려는 집착, 놓지 않으려는 손, 그게 조직이든 가정이든 관계든 우리는 모두 작은 황제이자 작은 서태후다. 마지막으로 묻는다. 서태후의 사십팔 년은 성공이었을까? 실패였을까? 그녀는 행복했을까? 불행했을까? 권력을 얻었지만 모든 걸 잃었다. 제국을 지배했지만 사랑받지 못했다. 죽어서도 도굴당했다. 그래도 그녀는 역사에 이름을 남겼다. 악명이든 명성이든 백십오 년이 지났지만 우리는 여전히 그녀를 이야기한다. 어쩌면 그게 그녀가 원했던 것일지도 모른다. 기억되는 것, 잊히지 않는 것. 서태후, 중국을 뒤흔든 여인, 황제를 꼭두각시로 만든 권력자, 후궁에서 시작해 제국의 정점에 선 생존자. 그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다. 그러나 당신의 생각은 이제 시작이다. 오늘 영상이 충격적이었다면 좋아요를 눌러달라. 구독하면 다음 주 더 놀라운 이야기를 만날 수 있다. 댓글로 당신의 생각을 나눠달라. 서태후는 악인인가? 생존자인가? 당신의 선택은? 역사는 과거가 아니다. 현재다. 서태후는 죽었지만 그녀가 보여준 권력의 본질은 여전히 살아있다. 우리 곁에, 우리 안에. 다음 영상에서 만나자. 더 깊은 역사 속으로.